네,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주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기술 한번 볼 건데 지금 이제 1.76% 정도 빠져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점, 지금 일단은 오늘 투자 경고가 지정됐기 때문에 일단은 주가가 약간 조정은 받겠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중점적으로 다룰 건 이제 뭐죠? 외국인들, 이 외국인들의 시나리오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저점을 다질 때 이제 투자 경고가 뭐죠? 결국에 일단은 조정을 받아야 한다. 그리고 플러스 투자 경고 해제 조건, 그거 한번 또 오늘 분석해 볼 겁니다. 오늘 그리고 영상 후반에 제가 이제 신규 진입하실 분들 매수 타점 찍어 드릴 것이고, 이제 고점에 매도하실 분들 매도 타점 찍어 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술 더 크게 상승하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바로 지금 우리 기술 이제 공시 한번 볼까요? 공시? 일단은 여기 공시 나와 있습니다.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된 내용 나와 있죠. 일단은 보시면은 지금 자, 해지 요건 중요한 겁니다. 일단은 지금 판단이 언제입니까? 지금 일단 2월 4일, 2월 4일 때는 시간이 좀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모든 지표가 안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1월 28일 종가도 안 나왔기 때문에 전부 다 계산하는 거 어렵고, 우리가 이제 갖추어진 조건에서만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어디까지 나요? 지금 1월 14일까지는 나와 있죠. 요 1월 14일 종가 한번 보겠습니다. 1월 14일 언제입니까? 1월 14일 지금 여기 나와 있네요. 종가가 지금 이제 3,995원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요 두 번째 조건, 이제 15일 전날보다 100% 상승하면 안 된다. 이거 계산할 수 있겠죠. 3,995원입니다. 계산기 했습니다. 계산기 켜가지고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3,995원에다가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일단은 이제 7,990원이다. 일단 두 번째 조건은 이제 7,990원이 넘으면 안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조건 보겠습니다. 일단은 판단일 종가가 최근 종가 중에 최고가가 되면 안 되는구나 알 수 있죠. 지금까지 나온 최고가 얼마입니까? 일단은 지금 종가가 얼마냐면은 8,930원. 일단은 8,930원이 나와 있다. 자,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거 있습니다. 우리 지금 판단일 종가에서 15일 전날이 이 가격이 조금 더 낮죠. 지금 세 번째 조건의 가격이 좀 더 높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이 세 가지 요건이 모두 해당하지 않을 경우니까는 뭐죠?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해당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요 두 번째 가격인 7,990원이 넘으면은 안 되는구나. 일단 우리가 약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어디까지 주가가 조정을 받는 게 적정한지 우리는 대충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일단은 첫 번째 요건은 이제 1월 28일이죠. 1월 28일 종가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는 그것을 계산을 못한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제가 좀 더 분석하면서 이제 1월 28일 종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또 계산해드릴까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럼 좀 더 보자면 지금 우리 일단은 요 7,990원을 잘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좀 더 보자면은 우리 기술도 이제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어떤 전략을 펼치는지 한번 봐야겠죠. 수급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장마감 했습니다. 외국인들 이제 엄청 많이 매도했죠. 외국인들이 지금 대략 한 이제 150만 주가량 매도하고 기관들이 이제 30만 주가량 매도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외국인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는 굉장히 대량으로 매집을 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외국인들이 지금 매도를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에 요 외국인과 기관들 특히 약간 점진적인 매도를 한 이유 뭐겠습니까? 왜냐면은 우리 기술 투자 경과 지정되면 어떻게 되죠? 결국에 해제가 되려면 투자 경과 해제가 되려면 뭐가 필요하다? 결국에는 지금 건전한 조정이 필요하다. 결국에 어떻게 하죠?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약간 주가가 꺾이면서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투자 경과 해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그널 나오면 어떡하죠? 저점이다. 그 저점에서 누가 들어온다? 외국인들이 들어오려고 한다. 그러니까 지금 요 음봉 캔들, 오늘 주가 하락에서 지금 외국인들은 주식을 매도하면서 미리 뭐한다? 현금 확보, 미리 현금 확보해서 앞으로 이제 투자 경과 해제되는 그 과정에서 저점 찍을 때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를 하기 위해서 오늘 현금을 확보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기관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큰 손들이 미리 현금을 확보하면서 앞으로 주가가 빠져도 일단은 고점 근처, 이 고점 근처에서 매도를 하면서 일단 현금 확보 미리 해놓은 것이다. 왜냐면은 투자 경과 나오면 주가가 빠져야만, 주가가 반드시 조정을 받아야만 이제 다시 해제가 되는 거 알고 있다 보니까 뭐죠? 미리 현금 확보 해놓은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으로 주가가 좀 조정을 받으면은 앞으로 외국인과 기관들 충분히 돌아올 만한 이런 종목이 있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전략 알려드린 내용 있었죠? 여러분들 일단은 고점에 매도하십시오. 고점에 매도를 한 다음에 일단 여러분들도 현금을 확보하십시오. 그 다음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이 투자 경과 해제가 되는 그 과정에서 저점을 저랑 같이 잡자 이겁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세운 전략은 외국인들, 특히 외국인과 기관들과 같이 비슷한 동류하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특히 앞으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투자 경고 시절에, 투자 경고 시기에서 주가가 빠질 때 조정을 받을 때 들어오는 그 시점이 이제 저점이 되겠다. 이 정도로 지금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7,990원, 일단은 우리 기준가가 7,990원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요 가격을 주시하면서 계속 주식을 관망하면 되겠구나. 이 정도로 지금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요 가격 7,990원보다 주가가 더 내려가야만, 일단은 그래야만 어떡하죠? 주가가 좀 이제 투자 경과 해제가 되기 쉽겠구나. 일단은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럼 우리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우리는 이제 외국인과 기관 잘 따라가면 되겠구나. 그때까지 제가 여러분들 계속 분석해 드릴 거니까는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럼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신다면 채널에 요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지금 내용 이해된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 혹시 확인 혹은 이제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또 시청자분들의 이해도를 파악해야만 다음 시나리오 더 정교하게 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미 우리기술임의 수급 분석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시나리오 다 파악을 했습니다. 현재 흐름상 이제 투자 경과 끝나는 그 시점에 중요한 저점 나올 겁니다. 이번 타점 저 혼자 진입하지 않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할 계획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매매를 하는 동안에 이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들 때문에 손실 보는 개인자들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 보시면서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은 요 세 주체들 때문에 손실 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라는 목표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제가 저점 매수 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우리 기술에 우리라고 남겨주시면 이분들 우리 기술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타점이 포착되는 즉시 가장 빠른 대응 전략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제공되는 정보이니만큼 제가 문자 남기기 전에 채널에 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요 좋아요도 세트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 냈던 제 매매 기록과 증거 자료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직후에 이 가격, 이 우리 기술의 저점이 왜 이 저점이 맞는지, 그리고 우리 기술의 최종 목표가 이렇게 한번 알려드리니까는 디테일한 분석 이어갈 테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십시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수천 가지의 보조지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냉정하게 묻겠습니다. 이 지표들, 이 보조지표가 앞으로 계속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이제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이제 우리들의 계좌를 지켜줄 수가 있는지, 이 지표라는 것은 과거의 데이터일 뿐 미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유일하게 조작이 불가능한 데이터, 거래량입니다. 즉 자본의 유입이죠. 저는 이 시장의 노이즈, 시장의 잡음을 제거하고 오직 돈의 흐름에만 집중합니다. 이 이제 거대 자력들, 거대 자본들, 또 외국인 기관 세력들의 거대한 자본이 움직일 때 반드시 남기는 그 발자국을 추적해서 이제 그들을 잡는 게 제 매매의 본질이자 이 고전 이론의 핵심입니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심리가 아니라 수학입니다. 이게 거대 자본, 특히 외국인 기관 세력들, 특정 종목이 수천억 원을 투입을 했다면은 그들에게는 반드시 회수해야 할 목표 구간이 설정이 됩니다. 저는 이게 10년 넘게 주식시장에서 세력들의 평단가, 세력들의 이 평단가를 역산출하는 로직을 완성했습니다. 그렇게 복잡한 수식 필요 없습니다. 그들이, 세력들이 얼마에 샀는가, 그리고 아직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가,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주식은 가장 쉬운 매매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한 이 종목 역시 자본의 이탈 흔적 전혀 없죠. 보시면은 이제 거래량이 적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아직까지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가 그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또 주가가 오를 때 자본의 유입이 들어오고 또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적죠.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아직까지 이 LG이노텍의 주가 빠지는 과정에서 공포를 느끼는 사람들이 없다. 아직까지 이 종목 더 갈 테니까는 더 주식을 보유해도 되겠구나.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 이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은 세력의 혹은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본 이탈의 흔적이 없는데 주가만 눌려있는 거보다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제가 LG이노텍을 여러분들에게 타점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9월 1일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자, 제가 얼마에 살았나요? 16만 1,000원이죠. 자, 계산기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28만 5천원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16만 1,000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보면은 지금 12만 4천원의 수익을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퍼센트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나누기, 자, 이제 28만 4,500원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43% 수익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는 특히 이렇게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들? 제가 또 휴림로봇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휴림로봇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가 21,500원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9월 3일에 이제 또 9월 3일에 밑에 코멘트 달면서 노란봉투법 되니까는 이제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얼마에 살았나요? 지금 2,600원에서 2,610원에 매수하라 했죠. 근데 지금 거의 텐버거 달성 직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력의 평단가 역산출해서 그들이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게 보여드린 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수익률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철저한 시나리오의 결과입니다. 시장에 무조건은 없지만 확률적 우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위해 거쳐야 하는 그 변곡점 가격을 미리 알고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시장에 휘둘리는 개미가 되지 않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제가 또 이게 매매를 하는 동안에 외국인 기관 세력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우리 개인 투자다 너무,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큼이라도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자 이 말입니다. 저랑 한번 같이 또 세력의 평단가 역계산 해가지고 이제 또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게 정보의 희소성을 감안해서 이제 구체적인 대응은 제가 제한된 인원에게만 제공하니까는 또 과도한 수급은 오히려 독이 되겠죠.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받아갔다 해서 뭐 이제 수익 냈더라도 제가 그 수수료를 뭐 10% 달라는 뭐 수수료 없으니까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뭐 VIP방 이런 거 없으니까는 큰 문제 없습니다. 저는 우리 개인 투자의 이익과 그리고 그 외에도 외국인 기관 세력 잡고 금융시장의 정상화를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지금 포트폴리오 현재 보유 중인 주식 너무 많이는 말고 한 이제 2개 정도, 2개에서 3개 정도 알려주시면 혹시 물린 거나 아니면은 수익이 너무 잘 났거나 하는 거 제가 고점 판독이나 혹시 이제 물려 있다면은 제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요 가격에 한 번 더 매도하세요. 이렇게 물타기 종목 진단 같은 거 한번 해드리니까는 여기까지 보신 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기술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지금 참 보시면은 지금 우리기술 같은 경우가 일단 여러분들 우리 알고 있었죠? 뭘 알고 있었냐? 지금 우리 주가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는 한 번쯤은 요 투자 경고 시끄러울 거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얘기한 뭐였습니까? 일단 여러분들 요 고점에 매도 물량 던지십시오. 그리고 주가가 올라도 절대 후회하지 마십시오. 왜냐면 어차피 지금 주가가 빠질 겁니다. 왜냐면은 투자 경고가 지정이 되면은 무조건 주가가 조정이 나야만 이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점에 매도를 하고 현금을 미리 챙기십시오. 아마 지금 여러분들 대부분 다 우리기술 어디서 샀든 아마 수익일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지금 이제 현금 확보한 다음에 앞으로 외국인들도 매도하는 와중에 우리가 매수할 필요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리면서 현금 확보하다가 저점 찍으면은 그때부터 우리 매매를 진행하자. 이렇게 여러분들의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그럼 우리 지금 기관들, 특히 요 기관들의 수급을 한번 볼 텐데, 자, 지금 보시면은 조금 좀 머리가 아프죠. 지금 보니까는, 자, 보니까 지금 외국 기관들은 지금 대략 한 이제 125만 주, 125만 주를 매수했고 매도량은 지금 489만 주 매도했네요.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지금 기관들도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다. 요 기관들은 우리 기술이 망해라라고 매도 물량 던진 게 아닙니다. 지금 요 우리 기술 어차피 주가 빠지는 거 아니까 지금 어차피 우리 기술 투자 경고가 됐기 때문에 주가가 좀 빠질 거 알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미리 현금을 확보해놓고 그 다음에 저점 오면은 투자 경고가 풀릴 만한 시그널이 보이면은 그때부터 우리는 매수를 진행하겠다. 이런 식으로 미리 현금을 확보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신한증권, 제가 또 기관계를 볼 때 신한증권을 좀 자주 보는데 원래 이 사람들이 공매도로 유명하셨습니까? 공매도 많이 치면서 그리고 특히 좀 이제 비관적, 낙관론보다는 약간 비관론을 좀 더 이게 펼치는 기업인데 이 사람들 그래도 지금 매도량이 적은 거 보니까는 지금 뭐 완벽히 사람들이 이제 공매도 포지션을 잡아가지고 공매도로 공격을 하겠다 이 정도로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는 수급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봤자 뭐 지금 KB증권, 미래에셋, 토스증권이 잘 들어왔고 그 외에도 지금 뭐 삼성증권 매도 물량 많습니다. 일단은 근데 신한증권이 지금 순위에서 가장 이제 최하위인 게 그나마 저는 괜찮은 보고 있다. 왜냐면 지금 신한증권이 만약에 1위였다면 저는 이거 조금 달리 봤을 겁니다. 왜냐면 신한증권이 이렇게 매도를 던지는 건 뭐겠다? 앞으로 우리 기술 지금 보유량, 지금 우리 기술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매도하면서 특히 이제 앞으로 공매도를 치겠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위험한가 했는데 다행히 신한증권이 매도 물량을 많이 던지지 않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관계도 지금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 나왔구나 이렇게 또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죠. 우리 그럼 공매도도 한번 얘기 나왔으니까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공매도 비중 0.01% 너무 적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 이 공매도 세력들의 위험이 뭐죠? 주가가 상승하면 위험한 겁니다. 공매도 세력들은. 그럼 뭐겠습니까? 지금 공매도 포지션을 안 잡고 있다. 공매도 비중을 굉장히 줄였다 이 말입니다. 왜냐면은 우리 기술 투자 경고로 주가가 좀 빠져도 우리가 뭐 이제 공매도로 수익을 낼 만큼, 이제 공매도가 알다시피 주식을 빌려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뭐겠습니까? 수수료가 그만큼 많이 든다. 그만큼 우리가 이 수수료를 많이 쓰고도 그렇게 막 이제 획기적인 수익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장에 급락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공매도를 굳이 유지할 필요가 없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고 공매도 비중 굉장히 줄어든 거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죠? 가장 높을 때는 몇 프로였나요? 7%, 그리고 이제 3%, 1%, 대략 한 이제 한 4% 정도에서 평균점 나와 있고 대략 한 이제 2% 정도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공매도가 없는 주식은 아니었습니다. 공매도가 있기는 한데 9% 있네요. 여기 9%, 8% 이런 식으로 봤을 때 공매도가 없는 종목은 아닌데 그 공매도 세력들이 다 나갔다. 그 말은 뭐겠죠? 우리 기술 주가 하락은 우리가 감수할 수 있어. 그냥 장내에서 매도를 해서 충분히 기다릴 수 있어. 장기적으로 공매도를 칠 정도는 아니야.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공매도도 이게 또 단타를 쳐버리면 어떡하죠? 또 시장에 혼란이 오니까 이것도 자본시장법 위반에 걸릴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공매도 포지션을 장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는 그냥 주식을 장내에서 매도하고 좀 더 기다리겠다. 지금 주가 하락 우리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어. 이런 기관과 외국인들이 많다 이 말입니다. 지금 주식을 매도하면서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어떡하죠? 현금을 이제 확보하고 주식을 다시 매수할 준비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게 가장 큰 위험이 뭐죠? 이 투자 경고. 투자 경고가 풀리면 앞으로 우리 기술 더 주가가 오를 수 있겠구나. 누구를 타고? 외국인과 기관을 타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 투자 경고가 왜 지금 이제 지정이 됐죠?
결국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거 혹시 과열된 거 아닌가라고 한국거래소 생각을 하고 투자 경고를 매긴 겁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우리 기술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 기술은 지금 너무 좋은 호재가 나와서 주가가 올랐다는 것이지 우리 기술이 뭐 예를 들어서 불공정거래라든가 자본시장법 위반 그런 쪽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투자 경고 큰 위험 아니고 우리에게 기회를 줄 것이다. 왜냐면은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려면 주가가 한 번쯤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조정 부분에서 외국인과 또 누구죠? 기관들이 들어올 때 저점을 잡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불독씨 이거 우리 기술 우리 이거 언제부터 매수할까 하시는 분들 있겠죠. 우리 이거 차라리 주가 더 오를 것 같은데 차라리 지금 잡아 놓을까 하시는 분들 있겠죠. 여러분들 저라면은 이거 오늘 안 잡을 겁니다. 일단은 저희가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리는 거 뭐죠? 저는 제가 매수할 수 없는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라는 얘기를 못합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우리 좀 더 기다려보자. 어차피 우리 투자 경고 되려면은 시간이 2월 4일까지다. 좀 시간이 남았다는 겁니다. 그 말은 좀 더 우리에게 관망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더 있다는 겁니다. 굳이 우리가 성급하게 매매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우리 투자 경고가 풀릴 수 있는 만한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될 만한 조정이 나오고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유입됐을 때 그때부터 우리 매매를 진행하자 이겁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저도 아마 그때 투자 경고가 풀리는 그 시점부터 매매를 진행해서 수익을 낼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해보실 분들, 저랑 같이 우리 기술 좀 더 같이 공부도 하면서 기다리고, 그리고 플러스 제가 저점 잡을 때 투자 경고 풀리는 그 시그널 와서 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매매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 혹은 뭐라 했죠? 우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채널 분석 좋았다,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오늘 분석 잘 봤다, 오늘 분석 잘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 영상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릴 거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